안녕하세요, 한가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아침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예수님께서는 종종 제자들에게나 무리들에게나 혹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날카롭게 말씀을 전하시고 훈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성격이 날카로운 것도 아니고 감정적으로 그들을 가르치기 위함도 아니라 그 훈계의 내용을 통해서 그들이 깨달아야만 하는데 깨닫지 못할 때 그들의 죄악상이 오래되어서 회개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 있을 때, 그들이 극심한 죄를 짓고 있을 때 그들을 회개시키기 위하여서 직접적이고 날카로운 말씀으로 훈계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런 훈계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화 있을진저라는 어, 비참한 상태의 미래가 다가올 것이라는 뜻으로 한탄해하는 용어가 일곱 번이나 반복됩니다. 물론 오늘 우리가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 보는 이 본문에서는 여섯 번의 어, 반복되는 이야기들만 다루도록 할 텐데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나 화 선포를 일곱 번이나 할 정도로 이들의 죄악상이 상당히 오래되어 있고 심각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까지 깨닫지 못하고 고치지 않고 있는 죄악상들을 고발하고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 바로 전에 제자들에게 이제 종말론적 가르침을 하기 바로 직전 종교 지도자들한테 마지막으로 훈계를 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긴급하게 이들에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예수님의 이 지적하고 있는 죄악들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쓰는 단어들은 두드러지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지옥 자식, 그리고 더러운 것, 탐욕과 방탕, 외식하는 자들이라는 아주 자극적이고 직접적인 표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어, 말씀하시고 자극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순히 종교 지도자들 뿐만이 아니라 누구라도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선한 이미지가 있고 그리고 또 지위가 높아질수록 누구나 이렇게 회개하기 어려운 상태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위선으로 죄를 또한 짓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에게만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여야 하는데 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지위가 높아지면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남에게도 더 잘 보이려고 하는 마음이 섞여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외식하는 위선의 죄악들 때문에 더 회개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십삼 절 십오 절에서는 화 있을진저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한 가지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너희들은 천국문을 너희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천국문을 닫고 다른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바다나 어, 산이나 개종할 자들을 찾아서 한 사람을 만약에 찾았다면 그 사람들이 너희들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라는 아주 극단적이고 직접적인 표현을 하고 계신 것이죠. 천국문을 열고 닫을 열쇠를 가진 사람들이 누구심, 누구입니까? 당시에 서기관, 대제사장 혹은 바리새인들 같은 율법 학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풀어주고 설명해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위치의 사람들이죠. 이제는 이 역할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게 될 텐데 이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잘못 가르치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어, 종교적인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어, 하나님을 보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 회개하게 회개하도록 이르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천국문을 닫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정말 그것을 인식하고 있었을까요? 내가 천국문을 닫고 있고 나도 못 들어가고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있다. 나는 누군가를 지옥 자식으로 만들고 있다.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 그런 생각을 만약에 했다면 그들은 회개했겠죠. 그들은 전혀 그런 자기에 대한 인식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천국문을 닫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들의 죄악상을 이제부터 나열하기 시작하는데 이제 이들의 죄악상은 외식이라는 선을 가장하는 태도, 마치 많은 사람들 앞에서 더 선한 것 마냥 가장하고 있는 태도가 더 그들의 악한 태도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이제 일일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가지 예를 드시는데요. 이들이 예배하러 나올 때 성전에서 혹은 제단에서 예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전부터 하나님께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이 말씀을 누군가가 지킬 때 성전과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과 제단을 두고 맹세했을 때 맹세를 어기면 성전과 제단에 대하여 그 맹세 어긴 값을 치러야만 했던 것이죠. 그런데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했었던 악한 일들 중 하나가 뭐냐면 성전에 가지고 오는 금, 어, 제단에 가지고 오는 예물, 이것에 대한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성전과 제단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유보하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마치 성전과 제단은 그리 중요하지 않고 거기에 드리는 예물이나 금이 더 중요한 듯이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을 눈멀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못 보게 하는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역시나 이들도 돈에 탐욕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성전과 제단의 본질임에도 불구하고 이 예배, 예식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맹세하는 것이 아니라 예물과 금을 더 중요시하는 그들의 태도를 사람들에게 전달하여서 눈먼 인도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종종 예배 기능에 치우칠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좀 더 잘 진행이 되고 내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은사로 많은 유익과 영향력을 주었을 때 더 좋은 예배라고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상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박하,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통해서 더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박하, 회향, 근채 모두 향료의 일종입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한 십일조는 어, 우리들이 이제 농사를 해서 얻어내는 포도주와 곡식 그, 그 등등의 십일조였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것에까지 많은 사람들은 십일조를 바치지 않았는데 이 율법학자들은 이런 조그마한 것들까지 바침으로 인해서 십일조의 모범이 되었죠. 그런데 이것은 잘하면서도 반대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정의와 긍휼, 이 믿음에 대한 이 본질적인 믿음의 내용, 말씀의 실천에는 어, 어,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살이와 낙타 둘 다 부정한 동물인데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것처럼 한쪽 율법은 잘 지키지만 한쪽 율법은 잘, 잘 지키지 않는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모두 잘 지켜야 되는데 자신이 취사 선택해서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만 잘 지키고 그것을 선하게 내세워서 나는 믿음이 좋다라고 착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예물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예물을 드리는 것과 함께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따르는 그 삶에 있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는 것인 것이죠. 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그럼 어떻게 우리를 깨끗게 하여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잔과 대접을 깨끗게 할 때 겉을 깨끗하게 해서 아름답게 꾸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잔과 대접을 담겨 음식을 담아내기 위해서 그 속을 깨끗이 하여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들이 만약에 마음속에 악을 품고도 겉으로는 죄를 짓지 않는 것처럼 더 선한 것처럼 포장하며 행동한다면 사실상 우리 마음속에 숨겨놓은 쌓아놓은 악들은 계속해서 커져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회개하지는 못하게 될 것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칠한 무덤처럼 죽어가는 이 영혼을 이 밖에다가 석회칠하면서 이것은 무덤이 아니야 하면서 부정한 것이 아니야 라고 아름답게 만들지 말고 오히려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악을 들여다보고 그 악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겸손하게 회개하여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악을 깨끗이 씻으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 있을 진저의 여섯 번의 반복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악한 일들을 이렇게 세세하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예배 본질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율법을 취사 선택하여서 지킴으로 인하여서 나는 믿음이 좋아, 나는 믿음이 괜찮아, 더 이상 회개하지 않아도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생각하는 것은 없지 않은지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온전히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회개하여 바르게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임의로 선택하지 않고 모두 겸손하게 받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필리핀의 황태연, 이춘선 선교사님과 함께하는 동역자들에게 주님의 선한 인도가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하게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이 따르되 순종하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한 것을 다 그것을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어떠한 자냐, 어떠한 자냐, 주님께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회개할 수 있는 마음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그 말씀에 무엇이든 순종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필리핀의 황태연 이춘선 선교사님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그들과 함께하는 동역자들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